순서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요. 빠르면 좋긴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선출원주의이기 때문에 먼저 접수한 사람이 이제 그 권리를 가져가게 됩니다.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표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뺏기기 전에 빨리 이제 특허청에 접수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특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완성되지 않아도 아이디어 단계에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아이디어만 되어 있으면 출원을 빨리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 단계만 하는 건 안 되고 거의 이제 양산되기 직전 제품까지 나왔을 때 이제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. 굳이 순서로 따진다면 뭐 상표, 특허, 디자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디자인도 제품 개발을 하다 보면 초기 아이디어가 있고, 이게 좀 하다 하다 보면은 초기 아이디어랑 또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종 단계 도달했을 때 그거를 출원하는 게 사실은 여러모로 좋죠. 좀 비용 괜찮으시다면 뭐 처음도 하시고 나중도 하시고 뭐 그게 제일 좋긴 한데, 둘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뭐 나중에 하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